디지털 관광주민증이란 일종의 명의 주민증으로 국내 지역 내 숙박, 식음료, 체험학습 등 여행 편의시설과 체험 프로그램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관광주민증은 고령화와 인구 유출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 지역 상황에 있는 곳을 관광을 매개로 해서 여행객들의 지역 방문 횟수와 체류기간을 늘리기 위해 기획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평창군과 옥천군에서 시범적으로 운영되었던 사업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총 열한 개 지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평창군, 정선군, 강화군, 태안군, 단양군, 옥천군, 거창군, 고령군, 부산 영도구, 고창군, 신안군이 해당됩니다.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대상은 해당 지역에 주소지를 두고 있지 않은 경우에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평창군에 거주하는 분들의 경우는 평창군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다른 지역의 디지털 관광주민증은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가평군으로 여행 간다고 해볼까요? 디지털 관광주민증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살펴보면 에델바이스 스위스 테마파크 이십오 퍼센트 할인, 짚라인 이십 퍼센트 할인, 숙박 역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산 영도구로 가볼까요? 태종대 다누비 열차 이십오 퍼센트 할인, 짚라인 십오 퍼센트 할인, 그랜드 베른호텔과 그리핀베이 호텔, 시타딘 커넥트 호텔은 이십 퍼센트나 할인된다고 하니 부산 여행 갈 때 미리 받아놓으면 가성비 있는 여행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관광주민증이 있을 경우 코레일 왕복열차 십 퍼센트 우선 할인에 지역 관광지 방문 인증을 하면 운임의 사십 퍼센트 상당 할인 쿠폰까지 증정된다고 하니 케이티엑스 이용하는 분들은 미리미리 신청하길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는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검색합니다. 해당 앱을 설치한 이후에 투어온패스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통합 로그인을 진행한 후 이용약관에 동의, 개인정보 작성 후 등록하면 됩니다. 가입이 완료되면 마이페이지에 접속해서 디지털 관광증 발급받기를 확인합니다. 그럼 해당 창이 뜨는데 하단으로 내려서 디지털 관광주민증 서비스 이용 동의를 진행한 후 본인 인증을 합니다. 이후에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발급하고 싶은 지역을 선택합니다. 국내 여행을 다닐 예정이라면 모두 선택하도록 합니다. 이후에 마이페이지에 들어가면 다양한 지역의 디지털 관광주민증이 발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산 서구 관광증에 들어가면 다양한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어 가고자 하는 여행지가 있다면 미리 체크하면 좋습니다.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이용할 때는 할인 혜택을 받을 방문지에서 큐알 스캔을 통해 할인지 발급 후 직원에게 제시하면 됩니다. 방문지에서 직원 확인이 끝나면 할인 혜택을 받고 저렴하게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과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블로그를 통해 남겨두었으니 확인해보길 바랍니다.
오늘은 디지털 관광주민증으로 국내 여행을 가성비 있게 즐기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양한 국내 여행지에서 할인 혜택 놓치지 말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면 가성비 여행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여행, 여행술사였습니다. 알뜰한 여행 되세요.